오늘 투기자본감시센터는 중앙지검에서 위성정당에 대한 관련자들을 처벌하라는 요구를 가지고 고발장을 접수했습니다. 우리는 두 차례에 걸쳐서 이미 위성정당에 대해서 고발한 바가 있고 4년 전에도 21대 국회의원 선거 때도 위성정당을 고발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요지부동입니다. 여야 거대 수구보수 양당은 사실 담합하여 위성정당을 만들고 정말 국민의 권리를 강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고를 불법적으로 유용하여 비례 위성정당에게 지급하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이 거대 양당이 위헌적이고 불법적인 쿠데타적 이 범법 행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검찰이 기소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법원도 이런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성공한 쿠데타가 무죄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일시적으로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역사적으로는 반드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송경호 중앙지검장은 이번 총선이 끝나더라도 위헌적이고 불법적인 위성 비례정당을 만든 정당, 만든 핵심 책임자들에 대해서 반드시 처벌해야 할 것입니다. 국가의 법률을 만드는 국회의원, 그 집단인 국회가 이렇게 무소불위의 불법을 통해서 배지를 단다고 하면 그들이 만드는 법의 정당성을 결코 확보할 수 없고 국민들은 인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권력의 눈이 먼 자들이 법을 만들 수 없습니다. 그들은 돈과 권력에 지배당하고 돈과 권력에 의해서 조종되는 자들이기 때문에 결코 헌법에 근거한 올바른 법을 만들 수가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위성정당에 대한 관련자들을 처벌함으로써 다시는 23대 국회에서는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만약 처벌하지 않는다면 투기자본 감시센터와 시민사회단체는 지속적으로 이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이들이 처벌될 때까지, 불법으로 배지를 단 자들이 사퇴할 때까지 계속 고발하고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고맙습니다.